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오늘은 S23 시리즈 사전예약 사은품 관련 영상입니다. 갤럭시 S23 시리즈에 대해서는 아직 100% 정확하게 정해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 출고가, 모델별 색상, 용량, 스펙, 그리고 언팩 날짜와 사전예약 날짜, 그리고 정확히 언제 사전예약 개통이 시작되는지 나온 정보는 없습니다. 모두 예측만 할 뿐입니다. 대략 이 정도 날짜에 언팩하고 사전 예약을 진행한 후에 사전 예약 개통을 하겠다, 이런 추측들입니다. 이런 추측들은 제조사에서 조금씩 풀리는 짜투리 정보들이 하나의 정보가 되어서 일반 고객분들에게 찌라시처럼 알려지게 되는 겁니다. 현재 나온 정보들 중에서는 언팩과 사전 예약 날짜, 이 정도는 거의 맞지 않을까 예상만 할 뿐입니다. S23 시리즈 사전 예약 사은품에 대해서 나온 정보는 아직 하나도 없습니다. 인스타, 블로그, 유튜브, 각종 온라인 사이트, 일부 휴대폰 성지 카페에 보면 벌써 S23 시리즈 사전 예약 사은품 리스트가 나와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사은품들이 나와 있는데요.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은 지금 나온 사은품들은 삼성전자에서 실제 고객에게 지급해주는 사은품이 아니라는 걸 알고 계셔야 합니다. 1월 2일부터 S23 시리즈 사전 예약을 하면 왜 지금부터 사전 예약을 하는지 모르겠지만요. 15만원을 추가 할인해 주겠다. 갤럭시 버즈를 무료로 주겠다. S23 전용 액세서리 5종 세트를 추가로 증정해 주겠다. 홍보를 하고 있는 곳들도 있고요. 갤럭시 워치 5, 갤럭시 버즈 2 프로를 지급해 주겠다. 이렇게 홍보하는 곳들도 정말 많습니다. 아직 정해진 게 없는데 사은품을 지급해 주겠다, 이렇게 홍보하는 곳들은 일단은 믿을 수 없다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휴대폰 관련해서 잘 알고 계신 분들은 절대 이런 곳에서 S23 시리즈 사전 예약을 하지 않지만, 휴대폰 사전 예약이 처음이고 휴대폰 관련해서 잘 모르는 분들은 진짜 지급해 주는 줄 알고 사전 예약 신청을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절대 지급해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직은 사전 예약 구매하지 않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만약 지급을 해줘도 고객분들이 납부해야 하는 요금에 청구되는 금액이 발생할 겁니다. 그렇게 진행시킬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절대 지금 사전 예약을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S23 시리즈 언팩을 하고 사전 예약 날짜 관련해서 기사들이 나오면 그때 100% 정확한 사전 예약 사은품을 알게 되실 겁니다. 모델별로 조금씩 차등 지급을 하겠지만요. 그때 사전 예약하는 걸 추천합니다. 이동 3사 홈페이지를 통해, 삼성 홈페이지를 통해 작업제폰을 사전 예약해서 사은품을 지급받으셔도 되고, 가까운 대리점, 판매점, 휴대폰 성지를 통해 사전 예약을 해놓고 사은품을 지급받으셔도 됩니다.
S23 시리즈 저렴하게 구입하고자 하는 분들은 여러 곳 사전 예약을 걸어 놓고 가장 저렴한 곳에서 구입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이폰 시리즈와 다르게 삼성은 재고가 빠르게 풀립니다. 그러니 삼성폰 S23 시리즈 경우에는요, 할부 원금을 잘 따져보시고 구입을 해야 합니다. 사전예약 사은품은 모든 분들에게 동일하게 지급을 합니다. 하지만 매장 지원은 고객마다 지급받을 수 있는 금액이 다릅니다. 매장 지원만 잘 보고 S23 시리즈 사전 예약을 하셨으면 합니다. 지금 인스타, 블로그, 일반 온라인 사이트, 네이버 카페들에서 진행되고 있는 S23 시리즈 사전 예약 사은품은 가입을 유도하기 위한 미끼 상품이라는 거 꼭 참고해 주시고 피해보는 일이 절대 없었으면 합니다. 지금 S23 시리즈 사전예약 사은품이 진짜인지 물어보는 구독자가 있어서 영상을 통해 알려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